안녕하십니까? GOODTV 시청자 여러분. 저는 세계제일교회 김현종 목사입니다. 오늘은 시편 23편 3절에서 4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이 말씀처럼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다 죽어가는 저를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악한 것이 교통사고로 저를 양팔 다리를 다 부러뜨려서 몸통만 남게 하고 히프뼈는 부서져서 의사가 수술을 해도 앉을지 모르겠다고 했었고 너무 많이 다쳐서 죽을 것 같다고 했다는데 중환자실에서 의식도 없이 이것저것 다 끼고 2달 동안 식물인간으로 있을 때 아무것도 모르는데 입술이 움직이면서 기도하는 것을 집사님이 봤다고 했습니다. 또 교통사고는 날이 흐리거나 비가 오는 날이면 수술한 자리가 쑤시고 아프다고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저를 그런 후유증도 없이 깨끗이 치료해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또 저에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마리아처럼 한월산 기도원에서 눈을 감고 통성 기도하는 시간인데 전심으로 막 기도하는 중이었습니다. 그런데 환상으로 보여주시면서 미래의 두 가지를 알려주셨습니다. 벅찬 기쁨으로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두 가지를 30년 동안 다 이루어 주셨습니다. 그 중에 첫 번째로는 저에게 연세연합신학대학원과 정치대학원을 졸업하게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집을 팔아서라도 국회의원들을 전도해야겠다는 생각으로 17대 국회의원 출마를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너의 마음을 받아놓으라 라고 하시면서 사모인 저에게 우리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또 아브라함의 후손인 전 세계 사람들의 구원을 위해서 국회의사당에서 예배하며 기도하는 목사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두 번째로는 20년 동안 마태복음 24장 45절 말씀처럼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이 되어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줄 자를 말할 그런 성경 말씀을 17년 동안 연구하게 하시고 3년 동안 만들게 해주셨습니다. 국회의원들에게 비서들 5명씩 줘서 컴퓨터나 TV나 신문, 잡지 등에서 정보들을 수집하게 하고 법을 만들 때마다 참고를 하고 있는 것처럼 때가 급하셔서 작은 저에게 준비하게 하시고 목사님들에게 보내도록 해 주셨습니다. 한국교회연합 주소록을 보고 보내기 때문에 전국의 교회 이름에 가나다 순으로 가고 있습니다. 귀찮게 되시는 분은 컴퓨터에서 네이버로 들어가서 김현종 목사를 치면 궁금한 것들을 들을 수 있습니다. 또 고린도 후서 8장 9절 말씀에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요하신 자로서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을 인하여 너희로 부요케 하려 하심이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잘 살아서 주님께서 주시는 부요함과 모든 복을 받아 누리고 부자되고 승리하고 행복하고 성령 충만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